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문학으로 걷기를 말하고 걷기로 인문학을 말하는 인문학 책 한 페이지 같은 채널 걷기와 인문학티비의 작가 정민호입니다. 오늘은 어, 왜 바르게 걷지 못할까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걸음에 만족하시는지요? 이 질문에 예 또는 아니요라고 답할 수 있다는 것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은 이 질문에 답을 잘 못하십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지금 어떻게 걷고 있는지 그 걸음걸이를 잘 모르거든요. 그만큼 자신의 걸음걸이에 관심이 없다는 말이 되겠지요. 어, 제가 걷기 지도를 하거나 걷기를 주제로 만나본 분들 중에 자신의 걸음걸이에 만족하는 분들을 별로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분들과 대화를 통해서 발견한 문제는 어, 자기 걸음에 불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걸음걸이를 쉽게 고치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걷기를 우습게 생각하지만 막상 걸음걸이를 바르게 바꾸려고 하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바르게 걷는 방법을 몰라서 그럴까요? 저도 언젠가 때가 되면 여러분들께 바르게 걷는 방법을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바르게 걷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 사람이 바르게 걷지 못하는 것은 바르게 걷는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바르게 걷고자 하는 의지가 부족하거나 없기 때문입니다. 바르게 걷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또는 부족한 분들에게 바르게 걷는 지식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어, 이것은 마치 공부할 의지가 없는 학생에게 아무리 좋은 참고서나 어, 좋은 책상은 의미가 없죠. 심지어 어, 유능한 교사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어, 하지만 어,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학생이라면 문제는 달라지죠.
어, 정말 공부할 의지가 분명한 학생에게는 공부할 수 없는 어떤 악조건도 문제가 안 됩니다. 참고서가 변변치 않거나 또는 공부하기에 적합한 환경이 못 되어도 그는 하고자 하는 공부를 하고 말 것입니다. 세상의 대부분의 문제는 환경의 문제라기보다는 의지의 문제입니다. 어, 의지의 정도에 따라 원하는 것 또는 목적한 것에 꽃을 피우고 못 피우고가 결정되는 것이죠. 바르게 걷고 싶다면 또는 걸음걸이를 고치고 싶다면 지금 나에게 의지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먼저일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바르게 걷고 싶습니까? 어, 저는 먼저 바르게 걸어야 할 이유, 걸음걸이를 고쳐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라고 묻고 싶습니다. 어, 저는 걷기 지도를 하면서 바르게 걷기에 대한 의지가 부족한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이분들에게는 아무리 바르게 걷기의 이론도 의미가 없는 것을 알았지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무엇보다도 먼저 바르게 걷고자 하는 의지를 갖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것만 있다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걸음걸이는 변할 것이니까요. 어제보다 더 바른 자세의 걸음을 걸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의 자세는 좋아질 것입니다. 어, 나이가 들어도 역시 바르게 걸으실 것입니다. 나이 들어 노년이 되어서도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바르게 걷도록 하는 것이 걷기와 인문학 티비의 존재 이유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어, 천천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함께 가시죠. 저희 걷기와 인문학 티비와 함께 걷다 보면, 어, 여러분 마음속에 바르게 걷고자 하는 의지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바르게 걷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족할 만큼요. 어, 저희 채널 걷기와 인문학 티비의 슬로건이 아름답고 강하게 당신답게 걸어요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걸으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한 걸음씩 함께 가시죠. 감사합니다.